네, 깨끗하고 상쾌한 공기가 아침에 청량함을 더하는 이 주일 아침에 함께 교회를 이룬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1년에 한 번씩 저희들이 지키는 감사 주일입니다. 1년 중 하루를 정해서 감사절로 지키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가 받은 은혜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느낄 감입니다. 내적 사역입니다. 깨닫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는 그 감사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기 위함입니다. 사례할 사자입니다. 외적 사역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에 대해 생각하고 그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이 거룩한 주일 아침, 함께 교회를 이룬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맨 뒤쪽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 뒤편을 보시면 우리 아이들, 교육부 아이들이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연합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기 문답받는, 세례받는 아이들도 앞에 있고 저 자모실에도 유치부 아이들이 앉아 있습니다. 우리 격려의 박수 함께 교회를 이루고 감사하십시다. 자, 그리고 오늘 찬양 들으셨죠? 뭐 느낀 거 없어요? 본 거? 뭐가 좀 됐어요? 가운이 바뀌었어요? 예뻐요, 안 예뻐요? 투표까지 했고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예. 한 어떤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한 분이 우리 성가대원 가운을 바꾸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작정하신 중에 바꾸어서 감사하게도 일부러 감사절을 선택한 거예요. 네, 선택해서 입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 영광인 것을 알고 감사하십시다. 가장 근원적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시다. 아멘. 자, 그리고 우리 옆 사람에게도 한번 감사해 볼 거예요. 자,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쑥스러워서 안 하는데 1년에 딱 두 번 한다 그랬잖아요. 1월 달에 했으니까 오늘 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제. 자, 고백할 때 이렇게 한번 합시다. 당신이 있어, 아직 하지 말고 <laughs> 당신이 있어 올 한 해 특별한 해였습니다. 시작. 어떠세요? 자, 서로 고백했으니까 이제 느낌을 고백하는 거예요. 진짜? 이거를 의구심을 갖지 말고 정말? 시작.
어때요? 저는 여러분이 있어서 한 해가 특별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함께 교회를 이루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우리 감사주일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제가 감사한다는 것은 우리가 느끼고 사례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에도 토다라고 하는 것이 감사라는 뜻인데, 토다는 알다라고 하는 야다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그러니 알지 못하면, 깨닫지 못하면, 느끼지 못하면 사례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무언가 고백하고 찬양할 수 있다면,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신앙 고백을 드리려면 무언가는 느껴야 합니다. 무언가는 깨닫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없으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없습니다. 저는 오늘 그래서 고린도전서의 강해를 잠시 멈추고 로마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근원적으로 무엇을 감사해야 되는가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를 통해서 감사 이유를 함께 나누게 되는데, 오늘 17절 앞부분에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라고 말하죠. 자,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무엇 때문에 감사하는가? 그럴 때 아주 간결하게는 구원이에요. 구원. 왜 감사하는가? 구원받은 것 때문에 감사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두 가지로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오늘 이 두 가지의 이유를, 두 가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구원의 첫 번째 의미이자 우리가 감사해야 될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죄의 종살이로부터 해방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17절 말씀 제가 다시 읽지요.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는 죄의 뭐였다고요? 종이었더니 18절 앞부분에 죄로부터 뭐했어요? 네, 그 사이, 본래 죄의 종이더니 그리고 죄로부터 해방되어 그 사이에는 우리가 어떻게 죄의 종살이부터 해방되었는지 경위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건 다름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그 전해준 복음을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그 성령의 감동을 따라 복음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서 우리가 죄에서 해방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구원의 감사의 첫 번째 이유, 우리가 감사해야 될 구원의 첫 번째 이유는 죄의 종살이부터 뭐 했다고요? 해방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죄의 종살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뭘까요? 우리가 다 여기서부터 해방되었다라고 말을 하는데 정말 죄의 종노릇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죄의 노예입니다. 우리가 옛 상태, 허물과 죄로 죽어있던 옛 상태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본질상 진노의 자리였던 그 상태를 말하는 것이 우리의 허물과 죄로 죽은 죄의 종살이였던 그 상태예요. 범죄한 인간이 처한 현실을 지칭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본래 우리가 비참하거나 죽음에 종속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든 존재가 결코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시고 마지막 날에 사람을 창조하신 여섯째 날 마지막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시고 하셨던 말씀 한마디가 있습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맨 처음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은 지금처럼 비참하거나 혹은 죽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인간은 영혼과 육체로 구성되어 있기에 우리의 영혼은 원래부터 불멸할 존재로 창조되어서 영원하신 하나님과 영원토록 교제하면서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도록 창조되었고, 우리의 육체는요, 비록 흙으로 물질로 창조된 사실은 분명하지만 영원하신 생명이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토록 멸절되지 않도록 창조가 되었어요. 불멸하신 영혼과 죽지 않을 육체가 함께 결합되어서 불사된 인간으로 하나님을 찬미하며 영원토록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심히 아름다운 존재로 창조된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원래 창조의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딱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인류의 대표자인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가 인류 사회 속에 들어와서 우리의 영혼과 육체에 심오한 영향을 미쳤어요. 영혼은 불멸의 존재로 창조되었으나 몸을 지휘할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지위를 잃어버렸습니다. 우리의 육체는 멸절되지 않는 존재로 창조되었지만 죄의 결과인 사망에 종식되어서 죽음에 삼킨 바 되도록 변질되고 만 것이 우리의 육체라고요.
우리의 영혼의 기능도 전부 잃어버렸어요. 인간의 영혼의 기능은 지정의로 구분되었지만 우리가 범죄한 영혼 속에 즉각적으로 죄의 타락된 모습이 찾아와서 우리의 지성은 마비가 되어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을 잃어버렸고 찬란한 선을 보고서도 기뻐하지 못했고 지금도 하나님을 알만한 많은 사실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존재로 전락되고 말았습니다. 설령 하나님의 지식을 더듬어 알아 찾아간다고 할지라도 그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우리의 지식과 연결할 수 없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의 흔적을 발견하고서라도 자신의 욕망을 따라 미친 듯 우상을 섬기는 자리로 치닫게 된 것이 우리의 지성이라고. 감정 또한도 그렇게 타락이 되어서 하나님의 찬란한 사랑과 아름다운 덕을 보고서도 사랑의 정동의 충동을 받기보다는 그 사랑이 왜곡되어 자신을 사랑하게 되고 쾌락에 치닫게 되는 그런 범죄 길로 가게 되었어요. 우리의 의지는 타락이 안 됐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순종하기를 기뻐했지만 이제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며 하나님 말씀과는 어긋난 삶을 결정하며 자신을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존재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죄의 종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자신을 주인 삼고 자신에게 봉사하지만 자신에게 봉사하면 봉사할수록 더 거칠고 무서운 죄에 종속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옛날에 어릴 때 전 시골에 자라서 어른들이 이 산에다가 골짜기에다가 덫을 놔요, 덫을. 근데 저는 노루가 그 덫에 걸린 건 한 번도 못 봤지만 자연 다큐 같은 데서 노루 같은 것이 덫에 걸리면 처음에는 그 노루가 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몸부림. 근데 자연 다큐가 그게 계속 카메라를 한 대 고정해 놓고 일주일 동안 지켜보는 거잖아요. 그 걸린 즉시 그게 꺼내주는 게 아니라 지켜본다. 그러면 노루가 살려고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어떻게 되지요? 점점 살이 찢어지는 거예요.
조금 흘렀던 피가 점점 흐르게 되고, 통증이 더 심하니 더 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면 뼈가 흥건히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 발악을 하며 살고자 몸부림을 칠 때 그 통증은, 그 옥죄어 오는 그 죄의 그 쇠사슬은 그 노루의 목숨을 앗아가는 거예요. 제가 지금 뭘 이야기를 할까요? 죄의 비참의 현실의 측면에 직면한 우리들이 그 무시무시한 것을 잊기 위해서 사실은 쾌락을 탐닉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우리가 죄에 종살이하는 모든 사람들은 죄가 처음에는 즐거워서 죄를 짓지만요, 사실은 지나고 지나고 나면 죄가 항상 즐거운 건 아니에요. 술꾼들 잘 보세요. 처음에는 술이 맛있어서 먹다가 시간이 지나고 중독이 되면 그 술을 먹지 않은 상태에서 버티기가 너무 힘들어서 다시 뭘 마셔요? 술을 마시는 거예요. 제가 작년인가요? 새롭게 하소서의 TV를 보다가 어떤 여성 래퍼가 나왔어요. 그 주제는 마약 중독입니다. 타의에 의해서 마약에 빠진 한 여성 래퍼가 신앙으로 일어났던 사건을 새롭게 하소서 조명했는데, 정말 타의에 의해서 마약을 들이켜 마시게 된 거예요. 처음에 마셨는데 몽롱해지더니 기분이 너무 좋더래요. 자기가 살아오면서 그런 황홀한 감정을 가져본 적이 있었을까 하는 그런 찬란한 마음속에 너무 황홀하더래요. 한 번 먹었는데 또 마시고 싶더래요. 그래서 또 찾았어, 또 찾고 또 찾은 거예요. 그러다가 마약에 어느 정도 중독된 이후에는 왜 마약을 계속 찾게 되냐면, 마약을 맞지 않은 상태에서 일반적인 삶을 살아갈 때 너무 어떻다고요? 고통스러워, 고통스러워. 사회자가 물어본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웠길래? 저는 그분이 하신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냐면요, 엄지손가락보다 더 큰 벌레가 내 몸속에 기어다니는데 진짜 꿈틀꿈틀한 게 온몸을 기어다니는 그런 고통이에요. 그 고통을 잊기 위해서 다시 뭘 찾는다고요? 마약을 찾는 거예요. 죄의 종살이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죄에서 이겨나기 위하여, 죄의 비참함을 이기기 위하여 우리가 발버둥을 치며 발버둥을 치며 발버둥을 칠지라도 우리의 도덕과 윤리와 지성과 인류의 찬란한 빛을 통해서 한번 죄된 모습에서 벗어나보고 싶고 그 자리에서 탈피하고 싶어서 애를 쓸지라도 우리는 덫에 걸린 노루처럼, 마약 중독에 빠져있는 그 사람처럼 점점 죄에 삼킨 바 되고 사망에 삼킨 바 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는요, 이러한 처지에서 우리를 스스로 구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지만 무슨 이유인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지극히 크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그곳에서 건져내 주신 것입니다. 운명적인 종살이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그래서 최고의 감사는 바로 이 끔찍한 종살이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어떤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이 작정하신 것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경륜해 주셨기 때문에 이 벌레만도 못한 인간을 위하여 성자 하나님이 몸을 갖고 이 땅에 태어나시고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과 피를 다 흘려 소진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죄의 종살이로부터 해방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죄의 종살이로부터 해방되지 못한 사람이 너무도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거기서부터 구원받은 것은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그들보다 우리가 더 선했기 때문도 아니고 우리가 그런 사람들보다 더 하나님을 잘 믿을 것 같아서도 아니라 단 한 가지 이유를 꼽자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해야 돼요. 감사. 제가 추수감사절 준비하면서 이런 유튜브를 보다가 찬양 한 곡인데 너무 앤틱하고 고전적인 찬양이라서 모르는 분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 시인 가운데 마치 영감받은 것처럼 느끼시는 시인이 한 분 계세요. 송명희 시인이라고. 이분이 지은 시 가운데 하나가 모두가 알고 있는 복음송 아닙니까? 뭐 글자가 하나야. 나라는 시인의 찬양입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가진 지식 없으나, 나 가진 건강 없으나, 나 남이 갖지 못한 것 있으니, 그죠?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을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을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그랬다고요. 그 다음이 뭐지요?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없지만 또다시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내게 있게 주셨느니라. 갖게 하셨느니라. 근데 이분이 어떤 분이죠? 뇌성마비 장애예요. 몸을 가눌 수 없는 장애입니다. 감사합니다 한마디를 하려면 온 몸을 비비 꼬아서 고통이 극에 달아야 될 그런 분이라고요. 가진 재물 없고 가진 건강 없고 가진 지식 없고 남들이 비교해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단 한 가지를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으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하시고 그 그리스도를 통해 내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주셨으니 그 하나님이 내게는 공평하신 하나님이 아니시겠느냐 그거죠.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신 줄을 믿고 우리 하나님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의 감사 구원의 두 번째 의미는 우리가 의를 위해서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18절 말씀, 구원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같이 읽습니다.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이것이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예전에는 모두가 다 죄에 매여서 종살이 하다가 마지막에는 사망의 삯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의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부르셨어요.
미력한 우리의 섬김이지만 주님은 우리의 섬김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교회가 온전하도록 번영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데 미력하나마 이바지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그래서 해방된 우리들을 종이라 부르지 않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부르시고 당신의 의의 일꾼으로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군대라 이렇게 불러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출애굽했던 그 장면이 출애굽기 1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그 밤이었겠어요. 근데 그 밤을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냐면 430년이 참에 여호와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니 이 밤은 여호와의 밤이라고요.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밤이에요. 그렇게 무서워하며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뭐라 불러주시냐면 너희들이 잘 훈련받으면 하나님의 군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밤에 두려워하고 떨고 그 밤을 찢고 나온 자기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의 군대라라고 불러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자가 되었습니다. 의를 위하여 봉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요. 살아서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우리의 미래를 위하여, 우리의 현재의 삶을 위하여 오직 의를 선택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구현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위하여 살아가는다는 사실을 확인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우리가 가치 있고 아름다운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를 돌아보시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곤고하고 비참한 삶을 경험하며 살아간다고 말하지만 성경은 거꾸로 말해요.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한 쇠사슬에 매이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하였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이런 자리에서 우리를 건져내셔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셨고요. 성자 하나님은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몸을 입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다 처리해 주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동안에 죄 없으신 그분이 비참한 죄의 결과를 경험하셨어요.
주리고 목마르셨고 슬픔과 비애를 겪으셨으며 모든 사랑하는 사람들을 이별하는 고통까지도 전부 맛보아 보았습니다. 그건 다 불멸하게 될 육체가 죄로 말미암아 겪게 될 죄의 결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그런 것을 경험하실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속에는 우리를 더 미워한 것이 아니라 그걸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사랑이 더욱 뜨거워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비참함과 인간이 경험했던 모든 고통과 아픔과 슬픔은 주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 그리스도의 인성 가운데 체험되었고, 지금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 인성과 몸을 포기하시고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것이 아니라 그 인성 속에 아직도 체험되어 있고 각인되어 있는 모든 슬픔과 좌절과 절망을 경험하신 인성을 가지고 하늘 보좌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성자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망인 것입니다. 우리도 눈물을 경험합니다. 한 해를 살아보면서 믿음으로 살기도 다짐했지만 넘어지는 우리를 보면서 실패한 것은 우리지만 붙잡아 주신 것은 하나님이셨고, 넘어진 것은 나였지만 다시 눈물로 일으켜 주신 것은 성령님의 은혜였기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자원이 충분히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붙드는 것입니다. 어떤 유혹도 내 실력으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유혹이, 찬란한 유혹이 찾아올지라도 그 유혹을 능히 말씀으로 이기신 그분이 인성으로 계시는 한 우리가 그분을 붙들기로 하면 주님의 지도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모든 유혹을 말씀으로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많은 시련과 고통 속에서도 나는 인내할 수 없지만 주님의 고난을 겪으셨고 택한 백성들의 죄를 구속하기 위하여 친히 고난의 잔을 인내하시면서 이기신 그 주님이 인성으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주님을 붙들면 주님은 어떤 어려움도 우리는 능히 이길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사랑과 인애와 능력으로 능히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감사하지 않을 수 없어요.
오늘 이 감사주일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 중에 때로 너무 멀리 와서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때 생각하십시오. 주님이 이 세상에 계실 때 자신의 죄를 뉘우치면서 당신에게 찾아 나온 모든 사람을 외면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죄인일수록 예수 그리스도는 나에게 희망이 되시고 하나님을 멀리 떠난 그 자리가 혹은 그때가 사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로 가장 가까운 자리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요, 당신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시려고, 그리고 소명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기 위하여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교회를 살펴주시고요, 미끄러진 지체를 일으켜 주시기 위하여 오늘도 성령 하나님으로 임재해 주셨습니다. 한 해 우리의 감사를 돌아보시면서 이 벌레만도 못한 인간을 죄의 종살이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하여 해를 받으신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생 가운데 최고의 기쁨은 주님을 믿게 된 기쁨인 걸 믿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최고의 찬양과 믿음의 고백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의의 종이 된 사실을 감격하며 감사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